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가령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한국어 문법 을 따름이다 한번 해볼 거예요. 을 따름이다 하고 비슷한 문법이 하나 있는데 어떤 문법인지 혹시 알아요, 여러분? 을 뿐이다 하고 비슷합니다. 선생님이 여기에 남겨줄 테니까 을 따름이다 다 보고 나서 을 뿐이다 하고 어떻게 다르지 궁금한 친구들은 을 뿐이다 영상도 같이 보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을 따름이다. 어떤 뜻인가요? 기분이 안 좋아요? 아니요. 그냥 좀 피곤할 따름이에요. 자, 뭐예요? 기분 안 좋아요? 아니에요. 그런데 얼굴이 조금 안 좋은가 봅니다. 그래서 기분이 안 좋아요? 아파요? 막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기분 안 좋은 거 아니고 아픈 것도 아니에요. 그냥 좀 피곤할 따름이에요. 다른 선택이 아니고 딱 요거예요. 이거 말고 다른 거 없어요. 라는 뜻으로 사용합니다. 그냥 좀 피곤할 따름이에요. 다른 거 하나도 아니고 그냥 피곤한 거예요. 라고 말하는 거죠. 을 뿐이다 하고 굉장히 비슷하죠, 여러분. 자, 그 다음 김밥을 정말 좋아하나 봐요. 라고 물어보네요. 계속 김밥을 먹는 것을 보았나 봅니다. 김밥을 정말 좋아하나 봐요 했는데 아니에요. 간단하게 먹기 좋아서 자주 먹을 따름이에요. 라고 얘기했어요. 바쁜데 식당에 갔다 왔다 하기도 그렇고 또 양도 너무 많고 그냥 앉아서 그냥 먹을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먹는 거지 김밥을 정말 좋아하는 건 아니다 라는 뜻이에요. 간단하게 먹기 좋아서 자주 먹을 따름이에요. 나의 이유는 딱 요거예요. 다른 거 아니에요. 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 남기기 싫어서 다 먹었을 따름이에요. 배가 많이 고팠어요. 다 먹었네요. 라고 <laughs> 이야기할 때 아니에요, 아니에요. 배는 불렀지만 배는 그렇게 고프지 않았어요. 그런데 남기는 거 싫어요. 그래서 다 먹었어요. 지금 배가 너무 불러요. 힘들어요. 이런 거. 남기기 싫어서 다 먹었어요. 나 배고픈 거 아니에요. 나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 그런 뜻이에요. 딱 요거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을 따름이다 앞에 있는 요 이유 이거밖에 없지 다른 거는 없어. 다른 거는 없어. 다른 생각하지 마세요. 딱 요거예요. 이렇게 말할 때 을 따름이에요 쓸 수 있습니다. 다른 예문 하나 볼게요.
제 생일을 기억해 주시다니 감사할 따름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제 생일을 기억하세요? 진짜 감사합니다. 다른 선택이나 다른 이유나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정말 감사하다라는 거. 진짜 다른 거 없이 너무너무 감사한 것만 가득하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는 거겠죠? 이렇게 헤어지게 되어 아쉬울 따름입니다. 좀 이제 안 보니까 좋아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나는 아쉬운 것만 가득 있어. 다른 감정 하나도 없어. 이런 거죠. 자, 그럼 여러분 한번 보세요. 요 위에 있는 세 문장과 밑에 있는 두 문장 조금은 다르죠. 뜻은 똑같지만 여기는 다른 이유가 아니고 딱 이 이유야 라고 이유에 대해서 내가 한 행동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 딱 요거야 라고 말할 때 을 따름이다를 쓰는 경우도 있었고, 내가 정말 이런 마음이 가득 찼어. 100% 이 마음이야 라고 말할 때 감정을 이야기할 때도 을 따름이다 라고 쓴다는 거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을 뿐이다도 딱 요렇게 쓰잖아요. 그래서 두 개가 아주 비슷한 문법입니다. 바꿔 써도 될 정도로 비슷한 문법이에요. 그런데 을 뿐이다는 을 뿐 아니라 라고 쓰기도 하거든요. 네. 근데 요 을 따름이다는 을 따름이 아니라 이렇게는 쓰지 않아요. 을 뿐이다는 을 뿐 아니라 라고 사용하기도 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배가 고플 뿐 아니라 졸리기도 해요 라고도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배가 고플 따름이 아니라 이렇게 쓰지는 않는다는 거. 그거 말고는 두 개는 아주 뜻도 비슷합니다. 뜻이 비슷하고 바꿔 써도 되는 문법이다 할 정도로 비슷한데요. 딱 형태적으로 한 가지만 차이가 난다는 거 기억하면 좋겠어요. 여러분 어때요? 한이재미 선생님이 너무 예뻐서 한이재미 채널 보는 거죠? 아, 아니에요. 그냥 선생님이 설명을 잘해서 볼 따름이에요. <laughs> 알겠습니다. 선생님도 알고 있어요. 자, 이 설명이 도움이 됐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에 여러분이 문장 만들어서 써주시면 선생님이 아주 아주 행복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